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하는 상근쌤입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공이일 대입 입시 전략 설명회를 할 건데요. 어, 원래는 되게 오래 해야 되지만 여러분들 좀 힘든 거 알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고 심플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설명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수시 전략, 그리고 더 나아가 어, 정시를 포함한 전체적인 대입 전략을요, 담임 선생님과 함께 상담을 통해서 꼭 여러분들에게 알맞는 전략을 꼭 찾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대입 입시 전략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거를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모든 사회도 사회 전반에 걸쳐서 영향을 끼치고 있는 코로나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어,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대학 입시에도 이 코로나, 코로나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커다란 변수로 작용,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코로나 변수로 인해서 대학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배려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서울대를 필두로 해서 하나둘씩 발표가 나오는데요. 서울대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지역 균형의 최저를요, 세 개 둘에서 세 개 셋으로 줄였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줄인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서울대 지균을 만약에 지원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 개의 셋이기 때문에 이건 거의 최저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서울대 지균을 쓰는 친구들에게는 세 개의 삼 정도는 거의 최저가 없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높은 내신이 필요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연세대였습니다. 연세대가 이제 고삼에 한해서 고삼 일 학기의 비교과를 학종에 반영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대랑 연세대가 굉장히 어, 커다란 선물을 안겨줬어요. 그런 다음에 나온 게 이제 고대가 어, 마찬가지로 배려안을 발표했는데 약간 특이하게 면접을요, 비대면 면접을 실시하되 동영상 업로드를 통해서 패스나 페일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면접 문항을 먼저 공개하기 때문에 면접의 변별도가 굉장히 떨어지겠죠. 어, 그래도 나름대로 뭐 서울대와 연세대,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고삼들을 배려한 여러 가지 방안들을 마련해 줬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다른 대학들이 그러면 다른, 다른 대학들이 발표하게 될 고삼 배려안을 굉장히 많이 기대했었는데요. 생각보다 기대에 못 미치는 여러 가지 발표가 나오게 됩니다. 서강대, 성균관대, 경희대에서는요, 논술 전형에서 비교과 해당되는 점수가 있거든요. 입시효과 나중에 보시게 되시면은 비교과 점수가 있어요. 출결, 봉사가 있는데 저는 만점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웃기죠? 어, 기본적으로 이 논술 전형에서 비교과는요, 당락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거의 다 만점을 줘요. 웬만하면 만점을 주는 사항을 고삼 배려책이라고 해서 내놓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대가 교과 논술 실기에서 봉사활동을 만점을 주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고삼들은 봉사활동 안 합니다. 어, 안 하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당락에 영향 주지 않아요. 그냥 생색만 낸 겁니다. 어, 서울대와 연대, 고도, 고려대를 뺀 나머지 대학들은 사실상 큰 역할이 없었어요. 아마도 고삼 배려안은 여기 이 선에서 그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서울대, 연대, 고대를 뺀 나머지 대학들은 뭐 실상 그렇게 배려안이라 할 만큼 대단한 대책을 내놓진 않았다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우리에게 와, 와 닿는 거는 여러분들의 경쟁 상대를 할 수 있는 반수생과 재수생이 과연 이 코로나 변수에서 어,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 많이 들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일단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어, 여러분들의 선배였었던 작년 선배죠. 어, 작년 고삼 언니들이 대학 신입생이 됐어요. 근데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코로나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대학도 온라인 교육을 시작을 하게 돼요. 온라인 교육 굉장히 엉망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 당연히 자기가 다니고 있는 대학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져요. 코로나가 해결이 돼도 굉장히 실망감이 크겠죠. 그럼 이럴 바에는 다시 다른 학교로 대, 재도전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실제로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곳에서 유월 모평 전에 어, 재수생을 포함한 특히 반수생이 많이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유월 모평을 까보니까 반수생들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왔어요. 원래, 원래는 원래 유월, 원래는 유월 모평에는 반수생이 원래 잘 안 들어옵니다. 근데 올해는 좀 코로나 때문에 좀 들어올 거 예상을 했는데 거의 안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히려 재수생 수는요, 작년보다 만 명이 줄게 됩니다. 굉장히 어, 예상과는 다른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또 속내를 들여다보면은 또 그래요. 왜냐하면은 보통 재수생과 반수생들 같은 경우에는 모교에서 시험을 보통 안 봅니다. 어, 재종반이라고 하는 대형 입시학 시험을 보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이 재종반이 자기 학원 학생들이 아니면은 시험 볼 기회를 주지 않았어요. 재수생 상당수 많은 친구들이 독학 재수라고 하죠. 혼자 하는 재수 많이 하는데 이 친구들이 이제 이 모평에 참여하지 않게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인 재수생의 수는 줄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과연 이 재수생이 줄까요? 실전에서? 그렇지 않아요. 어, 원래 유월 모평에는 반수생이 안 들어왔고요. 실제 계산하다 보면 실제 수능에서는 유월 모평에 들어왔던 재수생들이 거의 두 배 정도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구월 모평과 수능에서는 재수생이 유월, 유월 모평만큼 줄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늡니다. 무조건 늘 수밖에 없어요.
유월 모평이 아시다시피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수능이 쉽게 출제가 되면은 물론 푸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는 반수생, 재수생들, 특히 이제 긴가민가 하는 친구들, 반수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 수능은 기회가 됩니다. 어, 수능이 쉬워지면요, 고삼 재학생들한테 굉장히 유리하긴 하죠. 공부하기 편하니까. 그리고 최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넘기가 쉽기도 해요. 비록 이제 상대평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주 어려울 때보다는 쉬우면은 동점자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최저가 많이 넘기긴 해요. 근데 이런 시그널을 준다는 거죠. 너도 할 수 있어. 어, 문 수능 쉬우니까 조금만 공부해도 반수생들 들어올 수 있어 라는 시그널을 줍니다. 어, 구월달도 마찬가지로 유월달처럼 평이하게 나온다면은 분명히 반수생들은 역대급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사실도 좀 고민해 보셔야 돼요. 자, 그럼 과연 재학생들은 불리할까요? 어, 아니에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음. 오히려 수능에 한정지어서 이 코로나는 재학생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학생들이 가장 재수생들에서 불리한 측면은 공부 시간 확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고삼이 된다 하더라도 각종 교내 행사 존재합니다. 뭐 경시대라던가 각종 활동, 진로 활동 굉장히 많아요. 수행평가도 했습니다. 그쵸? 이런 것 때문에 옛날에는 수능 공부할 시간이 없었는데 올해는 거의 없잖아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재수생만큼 수능 공부 시간 이미 확보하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유월 모평 결과가 나오면 아마 이런 결과 나올 겁니다. 오히려 고삼 재학생들 상위권의 점수는 분명히 작년보다 올라갈 거예요. 수능 공부 시간이 늘었기 때문에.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코로나라고 하는 변수가 수능에 한정지어서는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평가원은 수능을 쉽게 출제할까요? 어, 어렵게 출제하지는 못할 거예요. 굉장히 사방에서 압박이 들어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고삼 재학생들을 배려해야 된다는 게 많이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평가원은 절대로 수능을요 어렵게 낼 수는 없어요. 물론 이 유월달 수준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얘보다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긴 하지만 작년 수능보다는 분명히 쉬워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유월 모평 점수가 나오면은 생각보다 재학생들이 점수를 좀 잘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분명히 이건 수능 문제가 쉽다라는 영향에서 올 건 텐데, 요거는 분명히 외부에 있는 반수생들한테 구월과 수능에 들어오라고 하는 시그널로 분명히 작동을 할 겁니다. 어, 수능 쉬운, 수능 쉬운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재학생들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 마찬가지긴 하지만 경쟁자가 훨씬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는 마이너스 요인도 있다는 것도 감안할 필요는 있어요.
자, 문제는 이 코로나라고 하는 건 어떤 수능을 중시 여기는 친구들한테 분명히 어, 호재로 작용을 하긴 하지만 학종을 준비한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큰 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학종하는 친구들에게는 오히려 고삼이긴 하지만 활동이 많은 게 좋거든요. 근데 교내 행사 거의 제로에 수렴합니다. 절대량 자체가 작년과 비교해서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수업 같은 경우도 물론 고삼 수업 자체가 수능 중심으로 돌아가긴 하지만 어느 정도 그룹 활동이라던가 여러 가지 발표 같은 게 굉장히 풍성히 이루어졌지만 코로나 때문에 거의 사라졌습니다. 어. 그래서 이 졸업생들에 비해서 원래는 재학생들이 졸업생들보다 학생부가 더 좋아요. 어, 매년 좋아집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 삼 학년 한정지어서 분명히 작년 고삼 학생부랑 비교해보면은 올해 고삼 학생부는 분명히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걸 분명히 이제 대학 당국은 어떻게든 보정을 하긴 할 건데 그럼 우린 몰라요. 어, 뚜껑을 열어봐야지 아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그동안 학교가 판을 깔아줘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 최선의 능력을 보여줬더라면 지금 학교라는 어떤 공간이 판을 못 깔아주는 환경이거든요. 그럼 예전처럼 학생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각개격파하면서 이 위기를 넘기셔야 됩니다. 어. 능동적으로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하셔야 돼요. 특히 수업 발표를 그냥 단순하게 발표를 하지 말고요. 좀 독서와 연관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 강의의 중간 정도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비교과는요, 채워주셔야 돼요. 많은 대학들이 비교과의 어떤 비중을 낮추겠다라고 발표하긴 하지만 실제로 이제 평가를 하다 보면은 그래도 비교과를 채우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그 친구들에게 가산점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평가의 측면이 그래요. 그렇다면 학종을 어떤 주 전형으로 삼는 친구들한테는 비록 굉장히 활동 자체가 부족한 환경이긴 하지만 비교과 굉장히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 깔아져 있는 판이라고 할 수 있는 학년 특사 활동이라던가 학급 특사 활동을요, 최대한 여러분들 개개인에게 맞춰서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로나는 굉장히 우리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 위기를요, 극복해낼 수 있는 능력도 있고요. 극복해 나가기 위한 전략을 짜셔야 돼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습니다.